안녕하세요. 황금 같은 배당금을 받을 때까지 배당주를 매수하는 황금 거북입니다. 물론 이번에 분석할 회사는 배당금을 주는 회사는 아니지만 많은 사람들의 관심이 높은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일단 셀트리온 종목을 보면 한숨이 나오고 있습니다. 시가총액 30조가 넘었지만 코스피 10손가락 안에 있다가 주가가 하락해서 코스피 11위를 기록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52주 최저가를 보면 바로 전 거래일에 52주 최저 수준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과연 무슨 일이 있었던 것일까요? 공매도가 문제였습니다. 황금 거북이도 기본적으로 주식 종목을 분석하면서 시장에서 나오는 뉴스도 함께 봅니다. 역시 셀트리온에는 강성 주주가 있어서 그런지 버스도 빌려서 셀트리온 주주의 마음속 생각을 표현하고 있는 모습이 보입니다. 왜 공매도가 문제라는 것일까요? 현재 셀트리온의 공매도 잔고는 1위입니다. 황금 거북이는 어떤 분야든 1위를 하는 종목을 좋아한다고 했는데 아쉽게도 이 공매도 분야에서는 1위를 좋아하지 않습니다. 물론 훌륭하게도 1위를 하고 있고 5위의 공매도 잔액이 5배가 넘는 금액을 갖고 있는 게 바로 셀트리온입니다. 그런데 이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전부 외국계입니다. 거기다가 셀트리온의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라고 보고되었습니다. 원래 공매도는 순기능도 있지만 적극적인 수익을 원하는 외국계 기관은 한 방향으로 하락 베팅을 하면서 집단으로 주가 장난질을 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전부터 그랬는데 역시 셀트리온은 공매도 맛집 수준이라는 것을 알 수 있네요. 예전 뉴스를 잠시 보겠습니다. 2020년 12월 4일, 그러니까 셀트리온이 렉키로나 전염병 치료제 이슈로 주가가 최고점 수준으로 상승했던 시기에 메릴린치는 공매도 20만 주를 매수합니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는 10주만 사도 한 달 월급 수준인데 100주도 아니고 1000주도 아니고 무려 20만 주를 공매도를 먼저 칩니다. 최근 뉴스에서도 셀트리온 공매도 대량 보유자가 메릴린치와 모건스탠리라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어떤 분위기인지 감이 오시나요? 이미 최고점 부근에서 공매도 준비를 해왔던 것입니다. 지금 공매도를 통해 외국계 증권사는 수익을 내고 있지요. 52주 최저점 수준이니까 수익이 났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튼 황금 거북이가 예상했던 것보다 하락이 큰 상태입니다. 저 역시도 셀트리온 주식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계좌에 파란불이 보이고 있지요. 그렇다고 해도 셀트리온이 망해가는 회사는 아닙니다. 왜 공매도 맛집이 되었을까요? 셀트리온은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했지만 매출액이 매년 상승하는 회사입니다. 미래 성장성이 높다고 할 수 있는데 이런 회사의 경우 전통적인 사업을 운영하는 회사보다 기대감으로 주가가 상승하는 일이 많아서 주식의 가치보다 주가가 높은 경우가 있습니다. 거기다가 제약바이오는 high risk high return 산업이기 때문에 더욱 공매도 작전 세력에 흔들릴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지만 황금 거북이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재무제표를 보더라도 5년 연속으로 당기 순이익이 발생하고 있고 영업이익률까지 높아지고 있습니다. 10월이니까 3분기 보고서가 나올 예정이지만 좋은 방향으로 분기 보고서가 나오면 주가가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셀트리온은 놀고 있는 회사가 아닙니다. 2021년 6월에도 영국 ADC 개발사의 최대 주주가 되는 계약도 맺기도 했고 매년 매출액이 증가되는 셀트리온이 연구개발 활동으로 높은 금액을 투자하며 신약 개발도 꾸준히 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이런 회사의 경우 미래 성장성이 높은 회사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회사 본연의 가치를 찾아 주가는 결국 가게 마련입니다. 공매도는 미워도 현행법상 어쩔 수 없기 때문에 신용매수 같은 위험성 높은 투자보다는 본인이 감당할 수 있는 투자 금액으로 장기적인 안목에서 투자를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참고로 셀트리온은 전염병 치료제 하나만 판매하는 회사가 아닙니다. 여러가지 제약 제품을 판매하는 중에서 추가로 렉키로나가 있는 것이지 렉키로나 하나만 보고 뉴스에 휘둘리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추가 분석할 회사는 바로 SK증권입니다. 황금 거북이의 시청자 꼬부기님 중 한 분이 SK증권을 매수했는데 평균 단가가 조금 높다고 하네요. 사실 주가가 860원밖에 되지 않아 지폐 한 장보다 저렴한 동전주인 SK증권은 의외로 배당까지 지급하는 주식입니다. 동전으로 살 수 있는 동전 배당주이지요. 거기다가 시가총액이 4천억이 넘고 코스피 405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미 영상을 두 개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올린 시점에는 주가가 지금과 비슷하거나 조금 높았지만 중간에 1000원이 넘는 지폐가 되었을 때 수익 실현을 한 적이 있습니다. 황금 거북이 주식 영상으로 올렸으니까 매수하기는 좋은 종목이라고 생각됩니다. 매출액이 증가하는 회사는 어떤 회사일까요? 일단 미래 성장성이 높은 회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우리는 자본주의 세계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자본주의의 꽃은 무엇일까요? 바로 주식입니다. 주식을 하려면 증권 계좌가 있어야겠지요. 2020년 전염병 이후로 주식에 대한 관심이 높아져서 매출액 규모로 본다면 2020년에 큰 폭의 상승을 했었지만 물론 과도한 마케팅 비용이 발생해서 당기 순이익 규모는 감소를 했습니다. 2021년 들어와서 영업이익률이 개선됩니다. 5%가 넘는 영업이익률이라 상당히 좋아졌습니다. 이제 규모가 쌓이니 PER도 낮아졌다는 것을 보고 알 수 있지요. 그런데 PBR이 상승합니다. 주가의 상승폭이 최근에 조금 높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시청자분이 매수 단가가 물을 탔는데도 불구하고 950원 수준이라서 지금 주가보다는 조금 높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SK증권은 이상하게도 1000원이 넘어가면 금방 동전주로 돌아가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 말은 언제 매도를 하면 좋다라는 뜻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황금 거북이도 SK증권을 자주 보고 있는데 만약 매수를 하게 된다면 1차 지지선 850원, 2차 지지선 700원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700원부터 850원 사이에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이 금액대 사이에서 매수를 하면 괜찮은 수익을 볼 수 있다고 생각하는 황금 거북이입니다. 이동평균선 121선과 201선 아래라서 바로 매수해도 괜찮은 주가가 아닌가라고 생각하겠지만 그 부분은 뒤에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SK증권은 좋은 주식이 맞습니다. 다만 증권 주식이면서 배당금을 지급하는 회사를 매수한다고 본다면 꼭 SK증권을 매수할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물론 1,000원 미만이고 1,000만원을 갖고 매수를 해도 1만 주가 넘는 주식 보유량을 기록할 수 있을 정도로 계좌가 풍족해 보이는 효과를 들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증권 업종을 따로 놓고 비교해 본다면 SK증권은 주당 순이익이 낮은 회사입니다. 주당 순이익은 한 주를 갖고 이익률을 계산하면 됩니다. 바로 옆에 미래에셋증권 같은 경우 주가가 10배인데 주당 순이익은 20배입니다. 단순히 놓고 본다면 일은 미래에셋증권이 더 잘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거기다가 시가총액 규모가 낮으면 상대적으로 안정성이 떨어집니다. 이런 이유를 들어서 본다면 굳이 배당주를 매수하려고 SK증권을 매수할 필요는 없다라고 생각됩니다. 주식시장이 쉬고 있지만 요즘 황금 거북이가 영상을 자주 올리지 못해서 쉬는 날에도 영상을 올리게 되었습니다. 궁금한 종목이 있으시면 답글을 달아주시거나 황금 거북이 유튜브 커뮤니티에 있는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주소를 참고해서 물어봐 주셔도 됩니다. 주식에 대해 자유로운 대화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황금 거북이의 네이버 TV 채널에 구독만 눌러주시면 황금 거북이에게 많은 응원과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황금 거북이입니다.